분양 신청자와 현금 청산자 중 누가 더 성공할까? 우리가 재건축이나 재개발 투자할 때 현금 청산되는 이제 그 재건축 대상이라든가 재개발 대상이면 그렇게 금전적으로 그 소득을 많이 가져오지 못한다. 제 용어를 좀 이게 고급 용어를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 유튜브에 또 나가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분양권이 대상, 분양 자격이 주어져야만 이 돈이 되는 거예요. 재건축도 마찬가지로 재개발도 그렇고. 왜냐면 기본적으로 현금 청산된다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의 하면 70%, 80% 정도? 80% 정도 선에서 현금 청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일반 분양은 조합원 분양권을 70이라고 따지면 일반 분양권은 한 100 정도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일반 분양권도 프리미엄 붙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이 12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기 전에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해보면 현금 청산 금을 받으면 한 이제 70% 정도 선에서 이 이제 감정가 한 70% 정도 된다 그러면 조합원 분양권을 받으면 분양권 같은 경우는 한 80% 정도, 일반 분양권 같은 경우는 그거는 한 100이라고 따지면 여기 이제 프리미엄이 붙겠죠. 일반 분양권은 이제 받고도 우리가 이제 바로 팔면은 바로 이제 뭐 5천에서 1억 또는 2억까지 프리미엄 붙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110에서 120% 정도에 나오니까 뭐 한 이 정도만 잡았다고 하더라도 현금 청산 받은 거하고 이거랑 차이가 엄청난 거죠. 조합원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뭐 이제 일반 분양권까지만 해도 얼마 차이 10% 차이 나지만 일반 분양권으로 따지면 30%, 나중에 그 판다고 생각하면 한 40% 내지 50% 정도, 이 정도 되죠. 또 위치가 좋은 지역 같은 경우는 더 나올 수도 있어요. 130%. 그래서 우리가 이 현금 청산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 조합원 분양권을 받을 것이냐. 조합원 분양권을 받게 되면 여기서 일단 10%를 소득을 남기고 또 여기서 또 나중에 그 40%니까 총 50% 정도. 이 50%가 이것도 작게 잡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100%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또 이게 분양받으면 분양대금을 바로 다 납부할 필요가 없고 지연이자만 좀 내고 그렇게 되면 또 나중에 몰아서 낼 수도 있고 또는 이 그 중도금 대출 받을 수도 있고 분양대금 대출도 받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 생각한다면은 이 무조건 현금 청산보다 분양 자격이 주어지는 거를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 일반 분양권 같은 경우는 청약에 의해서 이제 그 우리가 당첨되는 거니까 이런 경우 당첨되는 확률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그게 어디 되겠어요? 수십 명, 뭐 수백 대 1에서 거기 당첨된다는 거는 좀 어려운 얘기죠. 근데 이와 비슷한 추천 방식이 또 이 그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이제 공매 물건도 있어요. 그건 한 20, 30대 1밖에 안 돼요. 그럼 한 1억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길도 있어요. 저하고 가깝게, 본인하고 가깝게 다니면 그런 것도 여러분한테 소개해 주시죠. 그거는 이제 그 추첨이니까 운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금액을 더 쓴다고 당첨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는 이런 분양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래서 우리가 이제 현금 청산보다는 분양 자격이 주어져야 된다. 그래서 첫 테마로 분양 신청자와 현금 청산 누가 더 성공할까 이런 부분에서 이 그 제목을 잡아봤고요. 그러면 이렇게 책으로 가면 책에 131에서 135쪽에 보면 이런 내용을 담았어요. 한 4페이지밖에 안 되죠. 이 파트 6에 분양 신청자와 현금 청산 누가 더 유리한가 넘겨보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분양 신청 공고 및 분양 신청 방법, 그리고 신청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현금 신청하지 않으면 현금 청산이죠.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원 분양 자격은 어떻게 되는가? 재개발과 비교하면 단순해요. 그러니까 재건축에서 분양 자격은 재개발하고 생각하면 상당히 간단하죠. 간단해. 그래서 재건축에 대한 분양 자격은 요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재개발에 대한 분양 자격을 알려면 한 30페이지 공부해야 돼요. 그렇지만 그 재건축에서 재개발에서 분양 자격이 주어지고 안 주어지고 그러는 거는 너무 걱정 안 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이 시간 정도의 강의 듣고 집에 가서 또 이 유튜브를 다시 복습하고 또 책을 갖고 공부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뛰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누가 설명해 주지 않고, 그리고 책에 그림으로 잘 돼 있으니까. 자, 재건축에서는 종전 건축물 중 주택과 그 부속 토지를 다 가지고, 그러니까 재건축에서는 건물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땅하고 건물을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재건축 사업단지에서 도로 지분이라든가 그 토지만 가지고 있으면 현금 청산 대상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건물과 땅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이제 보면 종전 건축물이 주택 및 그 부속 토지를 모두 소유한 자가 건물 및 토지 전부를 소유해야만 된다. 재건축 사업에, 그리고 이 토지와 건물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이면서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형, 예를 들어서 거기 분양하는데 이제 조합원 수가 많아요. 그런데 분양할 건 조합원 수가 한 120명 정도 되는데 조합원에게 분양할 게 100밖에 안 된다면 분양 자격이 주어도 20명은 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권리가격이 높은 사람부터 분양 신청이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이제 권리가격이 작은 사람은 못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 1대1 재건축이 아니고 재건축 아파트가 적고 했을 때 그랬을 때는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문 일이죠. 그렇지만 이게 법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 내용을 넣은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분양료 최소 공동주택 1가구 추산액이 이상인 자만이 분양자격이 주어진다. 따라서 조합의 설립에 동의하지 않은 자와 건축물 중 토지와 또는 토지 또는 건물만 소유한 자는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된다. 이럴 때 현금 청산 대상자 같은 경우는 조합과 매수 협의해서 현금 청산금을 정하든가 또는 조합이 매도 청구 소송을 통해서 매수하게 된다. 재개발은 수용 방식으로 하지만 재개발은 협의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가격을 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재건축이 그 협의해서 소송으로 가게 되면 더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조합원이 재개발보다는 좀 유리한 점이 좀 있죠. <clears throat> 재개발은 수용 방식이기 때문에 수용해가지고 집행해 버리는 거랑은 다른 거죠. 근데 이에 반해서 재개발은 사업은 뭐냐면, 재개발 사업 구역 내에서는 토지를와 건물을 소유한 사람은 당연히 뭐 분양 자격이 주어지는 거고, 또는 토지만 가지고 있다든가 건물만 가지고 있어도 모두 자동적으로 조합원의 지위를 갖게 되는데, 이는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만 조합원이 되는 것과 다른 점이다. 여기는 재건축 사업에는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만 조합원이 되는데 반해서 재개발 사업에서는 재개발 이 사업에 동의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조합원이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재건축에서는 이제 그 조합의 설립에 동의를 해야 조합원이 돼요. 뭐 그 동의 안 했다고 그래가지고 뭐 분양 자격이 없는 건 아니지만 재건축 사업에서는 자동적으로 재개발 사업은 자동적으로 조합원이 돼. 그리고 자기가 이제 분양 신청을 안 했을 때는 이제 거기서 그 당대부터 탈퇴가 되는 거죠. 그런 게 차이 있다. 근데 조합에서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 조합이 이 사업을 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이 있죠. 사업 운영비 이런 것들이 거기 비용이 청산 대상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현금 청산 대상들한테는 조합비에서 그런 것까지 부담시키지 않지만 그런 부분이 조금 뉘앙스가 좀 다르지만 그런 부분들은 조합의 설립에 동의했다. 그러면 조합 운영비, 사업비 이런 들어간 비용들을 청산 대상자이 되는 거예요. 현금 청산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비용에 제외하고 현금 청산 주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실제 실무에서는 그렇게까지 하면 이제 문제가 있고 이러니까 좀 잘 안 하지만 그게 원칙인데 좀 편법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합에 이 현금 청산을 원한다 그러면 조합 설립에 동의하면 안 돼요. 재건축에서는. 그러나 재개발은 자동으로 조합원이 되니까 이제 그런 차이가 좀 있죠. <clears throat> 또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이 재개발은 신조례에 적용되시냐, 뭐 이 서울시인데 대부분이 뭐 재건축 재개발이 뭐 서울시가 기준이 많이 되니까 서울시의 신조례 적용 대상이냐 구조례 대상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 왜 지분 쪼개기 있죠? 분리했을 때 분양 자격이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나와요. 서울시는 조례가 바뀌었는데 2010년 7월 15일 이후에 사업 시행인가를 받은 재개발 사업은 권리 산정 기준일이 2010년 7월 15일 전에 분리된 토지로 주거지역에서 90제곱미터 이상이면 토지만 소유자도 분양권이 나오고, 권리 산정 기준일 이전에 분리된 이 건물 소유자에게 분양 자격이 주어지지만 이후에 분리된 경우에는 공동 분양권자가 된다. 또는 현금 청산자 되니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그 2010년 7월 15일이라는 건 15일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후라는 거는 15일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10년 7월 15일 전에, 그러니까 14일 이전, 14일 이전에 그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경우는 구조례 적용을 받아요. 그때는 2003년 12월 30일을 기준으로 하죠.
2003년 9월 30, 이제 그 12월 29일 이전에 분할된 토지로서 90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그것이 단독 필지든 공동 필지든 공동 지분이든 분양 자격이 주어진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재개발에서는 신조례 대상이냐 또는 구조례 대상이냐, 신조례가 2010년 7월 15일 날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 시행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한다. 그런 부분은 이제 어쨌든 이에 반해서 재건축은 단순하다. 재건축은 토지 및 부속 토지 소유자에게 한해서 조합원 분양권이 주어지고 토지만 소유 또는 건물만 소유인 경우는 현금 청산자가 되는 거와 재개발이 틀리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뭐만 알면 되냐면 재건축이 이렇고 재개발이 이렇다. 이 재개발의 분양 자격은 별도로 제가 이제 아주 세심하게 설명을 해줄 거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분양 신청자와 현금청 누가 더 유리한가 이 부분을 얘기할 때 재건축에서 분양 대상자하고 분양 자격이 주어지는 거하고 재개발의 분양 자격이 어떤 거다 이런 부분들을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럼 왜 조합원 분양권자가 현금 청산자보다 훨씬 더 성공하냐? 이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에 투자할 때 분양 자격을 갖고 있느냐 없어서 현금 청산자가 되느냐가 성공의 지름길이 된다. 분양 자격이 있어야만 성공하고 현금 청산자는 재건축 사업으로 또는 재개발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반감될 수밖에 없다. 좀 전에 제가 판서를 했지만 보통 조합원 분양권하고 따져도 한 10%에서 20% 정도 차이 나지만 조합원 분양권을 받아도 나중에 일반 분양권은 이 분양이 이제 완료돼 가지고 입주할 때 프리미엄이 한 20% 정도 받으면은 그리고 시세의 한 30%만 50% 정도 싸게 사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이 현금 청산보다는 분양 자격이 주어져야 된다. 그 투자할 때는 반드시 내가 현금 청산을 받게 되면 손해가 발생하고 이제 그 분양 자격이 받아져야만이 있고, 내가 실질적으로 분양 자격을 주어져 가지고 중간에 입주하지 않고 중간에 전매하고 갔다고 하더라도 그 사업이 시행되는 단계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한 3년 정도, 길게는 4년 정도 걸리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계속적으로 가격이 계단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지 한꺼번에 입주 시기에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분양 자격이 주어지면 오늘 사도 뭐 두세 달 후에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계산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분양 신청자가 현금 청산보다 유리하다. 예를 들어 여기 옆에 우리 사무실 옆에가 바로 보면 대구 서브미재란 여기 그 아파트가 재건축이 된 지가 한, 여기에 재건축이 한 6년 전에 그 건물을 헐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건물을 허는 걸부터 제가 다 봤어요.
그리고 건물을 하는데 한 1년 걸렸고, 그 지어지고 시작을 해가지고 완공되는데 한 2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헐면서 완공해서 입주하는 시기가 한 3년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3년 됐는데, 그러니까 그때 현금 청산 받은 사람이 얼마냐면 10억 정도의 현금 청산 받아 30평대가. 그리고 3개월 딱 지나니까 12억, 13억 가요. 조합원 분양가가. 지금 얼마 가냐? 지금 한 제가 한 1년 전에 확인해 보니까 20억 가더라고요. 얼마 전에 확인해 보니까 한 22억, 23억 가죠. 이런 차이예요. 또 이 분양 자격이 나와서 바로 팔면 얼마 소득이 안 나오지만 좀 오래 가지고 있으면 계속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그 당근술처럼 맛있어지는 거죠. 수익이 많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투자할 때는 그 분양 자격이 주어져야 된다. 그러나 현금 청산을 받아도 수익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아주 운수대통한 거죠. 실제 제가 이제 그 입찰에 참여했던 건데 보시면 이 재개발 구역은 상가주택으로 2분의 1 지분을 공매로 낙찰받아 255%의 수익률을 만든 거다. 상가주택은 지하 1층과 지상 1, 2층은 근린상가고 3층만 주택이다. 법인 같은 경우는 이 세금을 절세하기 위해서 이제 그 우리가 살 때에는 우리가 유의할 점이 뭐냐면 주택하고 비사업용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비사업용 토지라든가 주택의 양도차익에 대한 양도차익에 대한 10%가 법인세가 또 있어요. 그러나 상가라든가 다른 이제 그 공장이라든가 사업용 토지 같은 경우는 추가 법인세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법인세가 2억 이하일 때 10% 법인세하고 이 토지 등의 양도차익, 주택의 양도차익에 대한 법인세가 10%가 있어요. 그런데 사업법인세 같은 경우는, 기본 법인세 같은 경우는 법인이 운영할 때 비용을 모두 제외하고 한 거기 때문에 결국 따지면은 우리가 20%로 계산할 때 따지면은 한 15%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절세가 많이 되죠. 거기다가 옛날에 과거에 생각했던 주민세, 지금은 지방소득세로 바뀌었죠. 지방소득세라고 얘기하면 또 혼동스러운 사람이 있어서 제가 주민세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지금은 지방소득세가 맞아요. 표현이. 그래서 이렇게 이걸 보면은 자, 지상 1층에서 지하 1층에서 지상 1, 2층은 상가야. 그러니까 상가는 법인세가 추가 법인세가 없어요. 양도책에 법인세가 없죠. 요거는 기본 법인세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3층의 주택이니 요거는 요 부분은 추가 10% 법인세가 있어요. 양도차익에 대한 법인세 또 내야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 40년, 50년 이 건물이니까 건물 대한 그 법인세를 계산해 봐도 이제 그 큰 의미가 별로 없죠. 왜냐면 상가 부분이 더 차지하니까. 그래서 이걸 법인으로 샀다. 그래서 이거는 2017년 12월경에 4,800여 세대를 공동주택 사업으로 착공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미 벌써 지금 다 들어가 끝났어요. 아직 이제 뭐 아파트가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매수인은 다른 공유자와 협의해서 공동으로 분양을 신청하든가 현금 청산 받는 방법이 있는데, 이럴 때 이게 2분의 1 지분이기 때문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분양을 신청을 안 하면 현금 청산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다른 지분권자는 자기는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현금 청산 받겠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현금 청산에 들어간 거죠. 바로 이거예요. 이게 도로 부분에 보여가지고 실제 이 감정가보다 10%가 더 나왔던 거죠. 이거를 2분의 1을 그 3억 4,560만 원에 썼고 2등은 얼마 썼냐? 3억 3,377만 원에 쓴 거예요. 얼마 차이 안 나게 1등 한 거죠. 이 금액을 해서 여기서 80% 또 대출을 받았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한 1억하고 등기까지 하게 1억 1천만 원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7억 8천에 했으니까 아마 3억 5천인가 3억 한 7천인가 이게 차이가 나요. 거기다 법인세 빼고 해도 1억 1천 투자해서 한 3억 5천 정도 이 수익을 냈던 거죠. 1년 반 만에 세금 다 제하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조합원 분양권이 현금 청산 훨씬 더 수익이 더, 이런 것도 분양을 신청했다면 수익이 더 훨씬 더 높았을 수도 있어요. 1+1을 받을 수도 있고. 이런 경우는 또 뭐 여기는 투기 지역이 아니고 투기할 지역도 아니기 때문에 분양권도 두 개 받을 수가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렇지만 우리 투자자들이잖아요. 빨리 현금을 회수하는 부분, 그것도 다른 데 또 투자할 수가 있잖아. 그런 부분에서는 이게 상당히 좋았던 거죠. 그래서 다른 건 대부분이 조합원 분양권이 유리하고 현금청산보다 훨씬 더 수익을 가져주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설명했던 거는 책의 327쪽에 자세히 설명이 돼 있어요. 한번 327쪽 한번 책을 찾아보시면 지금에 관한 내용을 아주 현금 청산 받았다 해줄 때 LH공사에서 현금 청산금을 지급했을 때 그 감정가하고 그 공문이 다 첨부가 돼 있어요. 뒤로 넘겨보세요. 더. 뒤로 넘겨보면 더 넘겨보면은 거기 그 받았던 공문들 이런 것도 첨부가 돼 있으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분양 신청자와 현금 청산 누가 더 성공하느냐. 우리가 투자할 때는 분양권이 나오는 거를 갖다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재건축 재개발에서 첫 번째 특강에서는 이제 요 분양 신청자 현금청 누가 더 성공할까를 해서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